예, 안녕하세요. 토마토패스에서 매경테스트 경제편을 담당한 김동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예, 예. 경제이해력 테스트, 매경 테스트가 되겠죠. 경제편 저와 같이 한번 차근차근 짚어나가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주셔서요. 저기 먼저 목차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경제학이라는 거는 이제 크게 미시경제, 거시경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보통은 이제 거시경제 하면서 국제경제도 같이 맞물려서 국제무역이라든가 국제금융 파트도 그 학제 커리큘럼상 이제 거시경제 파트에서 많이 좀 다루는 그런 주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시경제부터 우리 수요라든가 공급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그 다음에 시장에서 경제활동의 원리를 탐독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거시경제라고 불리는 국가 경제 전체의 운용 과정이라든가 우리 지디피 아니면은 뭐 이자율, 고용, 노동 이런 것들에 대한 컨셉을 이제 하나하나 확장을 해 나가면서 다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미시경제 파트부터 차근차근 좀 짚어 나가면서 거시경제 이렇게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시경제 챕터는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수요와 공급, 여러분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우리 미시경제학 개건에서는 경제학의 기본 개념이라든가 경제활동의 기본 대원칙을 하나하나 좀 상세하게 뜯어보고요. 그 원리를 바탕으로 이제 소비자의 수요, 그 다음에 생산자가 되겠죠. 기업의 공급 곡선이 어떻게 도출되는지 그 상세한 원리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요와 공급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고 나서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파트는 조금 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이제 수요와 공급이 여기 이름에서 느껴지시는 것처럼 소비자가 바로 수요를 담당하겠죠. 그 다음에 생산자가 공급을 담당하게 될 텐데, 그게 발생하게 되는 기본적 원칙은 요 두 번째 챕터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좀 더 상세하고 고난이도 챕터에 관련된 내용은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약간 보론 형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물론 매경 테스트에서도 이게 난이도가 살짝 높을 수가 있는 개념들이 요 세 번째, 네 번째 챕터에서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좀 숙지를 하고 계시고 고난이도긴 합니다만은 저와 같이 차근차근 훈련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챕터는 이제 여러분들 수요와 공급이 있으면 뭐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이 만나야 되겠죠. 어디서요? 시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공공경제 영역이라고 불릴 수 있는 공공경제, 그 다음에 우리 후생경제, 그 다음에 정보경제라고 하죠. 이 정보경제 파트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 경제에서도 정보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거래에서 필요한 정보가 얼마나 균등하게 잘 배분되어 있는지 상황에 따라서 시장 실패라든가 아니면은 정보의 비대칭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떠한 양태로 발현이 되고 또 어떤 식으로 교정을 해볼 수 있는지 그런 아이디어, 이렇게 일곱 번째 챕터에서 하나하나 다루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미시경제와 관련된 제반 문제들을 풀면서 미시경제 파트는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시경제를 이제 다 훑고 나서 이제 거시경제 파트로 넘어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첫 번째 시간 이제 미시경제학 개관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은 경제학에 대한 소개이자 경제활동의 기본 대원칙을 여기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경제학을 공부하는 분들이 이제 첫 단추 같은 느낌에서 아주 꼼꼼하게 잘 살펴보셔야 되지만 다행스럽게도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여러분들 여기 무슨 단어 하나하나 컨셉 하나하나를 막 백 퍼센트 다 뚫고 들어간다 그런 각오로 공부하시면은 나중에 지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일상적인 사회생활, 경제활동 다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걸 바탕으로 아 맞다 이런 게 있었지라는 걸 좀 상기하는 식으로 이걸 접근해 가시면은 충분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경제 행위와 경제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경제 행위랑 경제 활동이 왜 필요하냐면은, 그러니까 우리 학문적으로 이걸 왜 정의를 내리는 게 필요하냐면은, 경제학이라는 게 여러분 여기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경제 주체라는 개인 혹은 집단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제 주체는 말 그대로 나와 있죠. 경제활동을 실제로 수행하는 개인 혹은 단체를 말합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단체도 같이 경제 주체라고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경제 주체가 경제 활동이라, 이 활동이라, 활동, 경제 활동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럼 이제 경제 활동이 무엇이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를 공부하는 게 여러분은 경제학의 핵심적인 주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경제활동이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경제 행위를 말하는 거죠. 그럼 경제 행위는 뭐냐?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이건 좀 이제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치도록 할게요. 이제 파랑, 아니, 파랑색으로 만족을 얻기에 대가를 지불하는 행위를 우리는 경제 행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경제학의 첫 번째 원칙이 등장하게 됩니다. 아, 이거는 뭐 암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당연한 거니까. 이거 경제학의 첫 번째 원칙에 대해서 아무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을 겁니다. 자, 경제학의 첫 번째 원칙이 뭐냐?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공짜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은 무언가 대가를 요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경제행위라는 건 만족을 얻기에 대가를 지불하는, 즉 상호 교환이 이루어지는 이런 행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경제학을 공부할 거니까 우리 만족이란 단어를요, 조금 더 경제학적 용어인 편익이란 단어로 조금 음, 바꿔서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익. 경제활동을 통해서 얻은 만족을 여러분들 화폐 단위로 측정한 값이 바로 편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주 무더운 여름에 내가 이제 편의점에 가서 시원한 콜라 한 캔을 딱 사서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소비라는 경제활동을 한 거예요. 그럼 나는 만족을 얻겠죠. 그래서 만족을 딱 얻을 때, 아, 정말 시원하다, 정말 기쁘다. 아, 내가 이 콜라를 마셔서 얻은 기쁨이 돈으로 따지면 한 만 오천 원 정도는 되는 것 같아. 라고 할 때 그 만 오천 원이 바로 내가 콜라 한 캔 소비해서 얻은 편익의 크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만족 화폐 단위로 측정한 값을 말하고요. 여러분, 여기 조금 중요한데요. 이 대가 있잖아요. 세상에 공짜가 없는 것처럼 만족을 얻기 위해서는 거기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이 대가를 화폐 단위로 환산한 측정한 값을 우리는 비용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밑에 여기 당구장 표시 나와 있잖아요. 여기 조금 중요한 거라서 요거 잘 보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경제학에서 말하는 대가, 이제 앞으로 우리 비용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자, 이제 만족은 편익이라고 이제 강의할 때마다 제가 단어를 이렇게 지칭할 거고요. 대가는 이제 다 비용이라는 단어로 이제 바꿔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할 건데, 자, 우리 대가, 비용이죠. 비용. 여기서 비용을 여러분들 실제 지갑에서 나간 금전적인 지출은 당연히 비용이에요. 그것도 비용인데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비용이란 여러분 지갑 안에서 빠져나간 실제 금전적 지출. 그래서 뭐 편의점 가서 카드 긁으면 바로 뭐 문자라든가 에스엔에스 띵동 게 알람이 오겠죠. 그때 적힌 그 숫자 말고 그것도 비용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 금전적 지출 외에 내가 만족을 얻게 포기한 비금전적인 지출. 뭐냐, 뭐냐면 내가 실제 카드를 긁은 건 아닌데, 그러니까 내 지갑에서 돈이 나간 건 아닌데 내가 이걸 하기 위해서 나한테 되게 소중했던 시간, 노동, 노력, 수고 이런 것들, 이것도 나한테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 시간이 어, 되게 귀중한 리소스, 자원 중에 하나잖아요. 아, 내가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집에서 편하게 쉬었으면 기쁨을 얻었을 텐데 이것도 나한테 소중한 거잖아요. 근데 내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희생했다, 포기했다. 여러분 시간도 지출을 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 있는 거예요. 뭐 시간뿐만 아니라 나의 노동이라, 노동이, 노동이라든가 수고라든가 이런 것들도 나한테 소중한 건데 내가 무언가 만족을 얻기 위해서 나한테 주어진 시간, 노동, 수고 등을 지불했어. 이것도 여러분 경제학에서는 대가, 즉 비용으로 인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이거 예, 정리를 하자면은 좀 공간을 밑, 밑으로 내리도록 할까? 여기 여러분 여기 중요한 거 나오죠? 그래서 이 빨간색으로 다시 이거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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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경제학에서 말하는 비용은 아까 말씀드렸던, 자 보세요. 요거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명시적 비용이라고 하죠. 이건 아까 진짜 지갑에서 나간 돈, 예, 카드 긁은 거, 그걸 말하고요. 실제적 지출을 말합니다. 실제적인 지출은 아닌데 경제학에선 분명히 대가라고 인정하는 실제 지출은 아니지만 나한테 무언가 소중했던 거를 지불한 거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돈으로 따져요. 그것도. 걔를 암묵적 비용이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경제학에서 비용 그러면 명시적 비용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암묵적 비용이라는 것도 우리 꼭 비용으로, 경제학적인 비용으로 인정을 꼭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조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요 컨셉 자체는 첫 단추이긴 합니다만은 이거는 좀 상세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동그라미 사 번으로 내려오셔서, 자, 그럼 여러분 지구상의 경제행위 아닌 게 뭐가 있겠어요? 정말 많겠죠. 아, 물론 여러분 경제행위가 아닌 것도 있어요. 당연히. 우리는 이제 경제학을 공부하니까 경제행위, 경제활동만을 집중적으로 보려는 거지, 세상에는 경제활동, 경제행위가 아닌, 즉 경제학에서 들어가지, 드러나지 않은 이론으로, 경제학 이론으로만 모든 세계 현상, 세상 현상을 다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겠죠. 다만 우리는 이제 경제활동을 주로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렇듯이 지구상에 무수히 많은 경제활동, 경제행위가 존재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걸 다 할 수가 없어요, 경제학자들이. 그러니까 우리 이런 무수히 많이 존재하는 경제활동 중에서 특히 이 여섯 가지를 주로 분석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섯 가지. 자, 소비, 생산, 생산요소 공급, 생산요소 고용, 공공재 공급, 조세징수라는 이런 여섯 가지 경제활동을 미시경제학의 주요 이제 세부적 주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 이거 말고도 또 다른 경제활동도 굵직굵직하고 비중이 높은 경제활동도 있는데 일단은 미시경제학에서는 요거 위주로 이제 살펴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소비라든가 생산이라는 단어는 쉬운 거니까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 그냥 눈으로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소비란 재화나 서비스를 소모함으로써 만족을 얻는 경제활동이다라고 조금 번잡하고 어렵게 설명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소비, 그 단어 맞습니다. 소비요. 영어로는 consumption, 예, 아시죠? 소비. 소비를 하면 우리는 만족을 얻잖아요. 그때 얻는 만족이 편익 얻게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세상에 공짜가 없으니까 소비를 하려면 누가 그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재화나 서비스를 누군가 만드, 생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만들어내서 판매해줘야 되겠죠. 걔를 생산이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판매를 목적으로 재화나 서비스를 창출하는 경제활동, 이게 생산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소비라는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겠죠. 저는 지금 무슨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생산이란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경제활동이라는 거는 만족을 얻기에 대가를 지불하는 행위, 즉 편익을 얻기에 비용을 지불하는 행위잖아요. 저는 지금 생산이란 경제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럼 제가 얻는 편익은 뭐가 될까요? 아, 물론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 이거 꼭 이게 공짜는 아니잖아요, 이 강의가. 물론 이게 무료로 배포하고 하면 제가 그런 선의를 갖고 있으면 좋은데 안타깝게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생산해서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면 그 돈이 이제 요 토마토 패스 통해서 이제 저에게 입금이 되겠죠. 이게 저에게 편익이고요. 그다음에 저는 지금 당연히 대가, 비용을 지불하고 있죠. 저는 지금 돈을 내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제가 아, 생산해야 되니까 제가 주머니에서 막 돈 내서 이거 만들어야지, 아니죠. 저는 저의 소중한 노동력과 시간을 지금 여기 투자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이 강의를 생산하기 위해서 말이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까 이제 경제활동에서 비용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거예요. 수강료 수입이라는 이제 강사 수입이라는 걸 얻기 위해서 저는 저에게 소중했던 노동력과 시간을 지금 이제 비용으로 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것도 엄연히 이제 제가 강의 서비스를 생산하니까 토마토 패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소비하고 있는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여러분들 시간을 지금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 거긴 한데 어쨌든 명목상 지금 여러분들은 강의 서비스를 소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제 페이를 내셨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뭐 카드로 결제된 뭐 현금 계좌이체를 했을 때 어쨌든 그 결제 금액 당한 겁니다. 그게 무슨 비용이라고요? 명시적 비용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를 보시면서 여러분한테 소중한 지금 시간을 희생, 희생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다. 투자하고 계신 거죠. 이것도 지금 여러분들 시간이라는 비용을 지금 똑같이 지금 쓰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도 이제 암묵적 비용 카운트를 해주고 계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컨셉, 경제학의 하나하나의 컨셉을 이제 차근차근 잘 이제 계단 쌓아 올라, 올라가듯이 착실하게 좀 쌓아 올라가 주시면서 다음 컨셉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소비랑 생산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좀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어려운 단어가 등장을 하네요.
자, 여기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세 번째 생산요소 공급이라는 단어가 있고 생산요소 고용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자, 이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먼저 생산요소부터 잠깐 설명드릴 건데요. 이, 이게, 이게 경제학이라는 게 이제 마치 이제 수학이라든가 알파벳처럼 A 다음에 B가 나오고 B 다음에 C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정말 모든 논리적 관계가 탁탁탁탁탁 계단식으로 올라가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사회과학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떠한 개념이 딱 등장을 하고 그 개념의 다음 개념을 이해하려는데 그 후반부의 개념이 또 들어가는 약간 좀 얽혀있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사회과학을 접근할 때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들이 그렇게 이제 개념들이 머릿속에서 약간 좀 뒤죽박죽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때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나 복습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아무튼요. 자, 우리 이제 생산요소 공급, 생산요소 고용이라는 이런 경제활동의 명칭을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역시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생산요소라는 개념을 또 먼저 숙지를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어렵진 않아요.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데, 자, 여기 이제 생산요소부터 잠깐 설명드리고 다시 좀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생산요소, 이 두 번째 동그라미 되겠죠? 자, 보도록 할게요. 생산요소란 간단해요. 여러분, 요소라는 거는 핵심적인 필수적 그 요인들, 말 그대로 이제 component라고 하죠. 그런 것 혹은 팩터 이런 것들 말하잖아요. 자, 그럼 생산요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간단해요. 생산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말합니다. 자, 지금 저는 분명히 이제 강의 서비스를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 여기 필요한 이 강의 서비스를 생산하기 위해서 저뿐만 아니라 이제 토마토패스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들이 뭐가 있겠죠? 일단 강사인 저, 제가 있어야죠. 제, 그 다음에 지금 이 온라인 촬영 서비스에 있는 저 지금 여러분 안 보시겠으면 이 카메라 렌즈라든가 카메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든 이런 장비들, 그 다음에 이런 전자칠판이라든가 하다못해 <laughs> 이러한 도구들, 마이크, 이런 게 다 생산 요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건물이요, 건물. 제가 막 이제 막 비바람 맞으면서 바깥에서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 이게 안전한 실내에서 촬영하고 있는 이 건물 등등등 이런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 생산 요소라고 칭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구상에 존재하는 재화나 서비스의 종류는 수만 가지가 넘을걸요? 그럼 그 수만 가지에 필요한 생산 요소의 종류를 각각 계산하자면은, 개수로 따지자면 수십만 가지, 수백만 가지일 겁니다. 어우, 너무 번잡하고 장황하잖아요. 그래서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무수히 많은 생산 요소의 종류를 그 특성에 따라서 딱 세 가지 범주, 카테고리로 나눠서 각각의 특성별로 이제 경제활동의 여러 가지 원칙들을 이제 뽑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이거는 약간 좀 전통적인 관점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십구 세기쯤, 그러니까 이십 세기 이전에, 그러니까 일 차 산업이죠. 농업이라든가 그런 뭐 천연자원의 중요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십구 세기적 관점에서는 그 당시에 우리 흔히 말하는 고전경제학이라고 불립니다. 고전경제학자들은 생산요소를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눴어요. 그래서 노동, 자본, 토지 이렇게 나눴습니다. 여러분, 노동은 뭘까요? 지금 저 생산하고 있는데 저 노동이죠, 노동. 사람의 인력 서비스 말하고요. 자, 우리 근대적 관점이에요. 고전경제학에서 토지는 뭐냐면 토지, 부동산, 천연자원 등을 지칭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땅에서 나는 거, 땅, 땅, 말 그대로 땅.
자, 그 다음에 그 고전경제학에서 나머지가 자본이었어. 나머지가 자본. 즉 노동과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 생산 요소를 다 자본이다라고 하는데 이걸 좀 더 협의의 단어로 물적 자본이다. 즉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이런 자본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물적 자본 그냥 자본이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 뒤에 보강 설명 들어가 있죠. 기계, 설비, 부품 등 혹은 중간재, 원료 등 이런 것들을 이제 물적 자본, 그냥 자본이다라고 지칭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요거는 좀 전통적인 관점의 십구 세기 관점이고요. 요 밑에 당구장 표시 보, 보시면은 이제 이십 세기가 들어와서 여러분 이제 토지랑 자본, 물적 자본을 구분하는 기준은요. 이런 일 차 산업, 그 땅에서 농사지어서 막 여러 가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일 차 산업의 비중이 높던 십구 세기 지금 얘기고, 이십 세기 들어오면 여러분, 아, 이십 세기도 벌써 백 년, 백이십 년 전이긴 한데 어쨌든 이십 세기가 들어오면 이제 대량 공업사회로 여러 가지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 변모가 됐잖아요. 산업기술 발달의 그 원인이긴 하겠습니다만은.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이십 세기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는 굳이 토지와 이런 물적 자본으로 엄밀하게 구분해야 될 필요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진, 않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대경제학, 즉 이십 세기 이후에 등장하는 일반적 경제학에서는 이런 물적 자본과 토지는 그냥 합쳐버려요. 그래서 토지를 이제 토지도 그냥 물적 자본의 일부라고 보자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부동산은 그냥 자본으로 이게 인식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현대 경제학에서는 생산 요소를 크게 노동, 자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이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단순해서 경제학을 좀 살펴보기 좋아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타깝게도 현실 설명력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흔히들 이제 경영학이라든가 다른 여타 이제 실생활에서 경제학이 니들이, 경제학자 니들이 하는 게 뭐가 있냐라고 부르는데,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비판은 당연히 이제 경제학을 전공한 저 입장에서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화나 서비스의 종류라든가 생산 요소의 종류를 그냥 그 물리적 특성으로 나누면은 수만 가지, 수백만 가지예요. 아무리 천재적인 경제학자다 하더라도 이런 수백만 종류의 여러 가지 생산 요소에 얽히고 설켜 있는 거를 하나의 원리로 일통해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일단 단순하게 시작하자. 생산 요소를 노동이랑 자본으로 분류를 해놓고 노동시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자본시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래서 얘네들이 합쳐지면 시장, 시장, 그 요소시장이라는 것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그게 재화시장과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렇게 해서 하나의 재화시장이 설명이 되고요. 근데 지구상에 존재하는 재화시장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거시경제로 넘어오셔서 이런 국가경제에서 각 재화와 각 요소시장의 균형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 건지 이거를 이제 큰 틀에서 바라보려고 하는 그런 게 여러분 경제학적 사고방식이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뭐 이제 요거는 이제 경제학을 바라보는 관점을 소개한 거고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와서 사, 시험과 중요한 건 여러분 일단 이렇게 아, 노동과 현대 경제학에선 생산 요소 크게 노동과 자본을 구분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험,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닌데 여기 빨간색으로 당구장 표시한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경제학, 특히 사회과학에서 이 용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법률적 용어처럼 딱 전형적으로 무조건 백 퍼센트 이 단어는 요때만 씁니다 라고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약간 추상적인 단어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서 개념의 혼동이 있기 때문에 경제학적 개념을 오해, 우리 잘못 이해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요것도 잠깐 이제 보강 설명 좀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아까 여기 자본 그랬을 때 이제 토지, 부동산, 천연자원도 이제 우리는 현대경제학에서는 자본으로 편입을 시킬 겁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공장에 있는 기계, 설비, 부품 등도 다 자본으로 들어갈 게 포함을 시킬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토마토 패스가 이제 매경테스트 강의 서비스라는 이 서비스를 생산하고 있는데 저는 분명히 노동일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전자칠판, 지금 카메라, 그 다음에 이런 부품들, 이거 다 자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건물도 자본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오해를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경제학에서 우리 경제학입니다, 여러분. 경제학에서 자본 그러면 기계, 설비, 부품 등의 유형 자산들을 지칭합니다. 아, 여러분들 혹시 그 매경테스트 경영 파트 혹시 먼저 앞에 강의하신 분들은 회계 부, 분야에서 이제 재무상태표, 그러니까 대차대조표에서 이렇게 항목 나눈 것도 용어 정도는 아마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유형 자산들을 경제학에서 말하는 자본이랑 약간 비슷한 맥락의 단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이제 부동산, 건물, 토지 같은 것도 이제 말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산 같은 느낌이 돼요. 그러니까 물리적 실체가 있는 유형의 생산 요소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흔히 일상생활에서 자본 그러면 뭘 생각하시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 금융자본을 생각하세요. 야, 나 지금 뭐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할까 말까 했는데 친구가 야, 너 그거 하려면 자본이 필요한데 너 자본 있어? 모아놓은 돈 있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실생활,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자본이다라는 거는 이런 금융자본을 지칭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자본이에요. 어, 그럼, 그러면 이거 용어, 경제학자들이 용어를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경제학에 쓰는 자본이다라는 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리가 실체적 있는 유형의 생산 요소, 이런 것들, 기계, 부품, 아니면 뭐 토지, 뭐 부동산, 건물, 공장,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 아, 그럼 이게 현실에 쓰는 금융자본이라는 단어랑 이게 매칭이 안 되니까 이 용어 바꿔야지. 자본 말고 다른 단어 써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현실적으로 기업이 이렇게 물적 자본, 즉 유형의 생산 요소를 확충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은행이라든가 금융기관에서 금융자본을 빌려서, 빌려요. 금융자본을 빌려, 당연히 이자를 내야 되겠죠. 나중에 갚아야 되겠고, 금융자본을 빌려서 그 돈으로 여러 이제 이런 물적 자본 생산 요소를 생산하는 기업한테 여러 가지 공장이라든가 기계 설비 등을 이제 조달받아 오는 겁니다. 구매한다는 얘기죠. 지금 무슨 얘기냐? 기업의 물적 자본 확충의 근원, 원동력이 금융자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경제는 흐름이, 흐름이잖아요. 여러분은 그 굳이 경제를 전공하시거나 경제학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다고 하더라도 아, 경제는 무언가 순환, 사이클, 흐름 이런 게 되게 중요한 학문이구나라는 거는 느끼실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여기서 금융자본이 바로 물적자본의 근원적 원천이 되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을 그렇게 불가분의 관계로 나눠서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여러분 경제 순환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런 물적 자본이 적재적소에 착착착착착 갖춰지고 그게 그 경제 성장 속도에 맞춰서 균형 있게 성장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그걸 위해서는 금융자본도 물적 자본 성장 속도에 맞춰서 이게 안정적인 속도로 늘어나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원천이 동일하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현대 경제학에서는 금융자본이라는 단어랑 물적자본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엄밀하게 구분해서 나눠서 생각하거나 그러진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생산 요소에 대한 개념을 조금 머릿속으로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